2화 계속 시작하죠. 아! 아! 아, 진짜. 네. 한번 다시 받아. 어! 어! 다 떨어졌어. 헐. 이것은 신속. 이것은 도약. 좋아, 한 번 남았어. 헛! 좋아. 이 한 번에 모든 걸 걸어야 돼. 아. 미친. 아니, 이걸 어떻게 깨냐. 저 먼 데를 깨지긴 해? 플레이 해봤어. 아! 렉이 왜 이렇게 걸려? 아, 빨리 깨야 되는데. 아, 진짜 짜증나. 아, 아, 띠, 아, 야, 씨. 아, 아, 와. 인성 보소? 인성, 인성, 인성. 아, 진짜. 이거 뭐임? 진심 인성 쓰레기임. 아, 와, 이거 진짜 걸쳤다, 진심. 걸쳤는데? 어, 빨리. 아니, 저걸 어떻게 하냐고요, 님. 여기로 간 다음에, 뚜시, 아. 신속은 있으니까 독포션 아니고 도약의 포션 추가. 헛, 헛, 헛. 아, 인성 쓰레기가.
아, 미친. 아니, 이걸 어떻게 깨? 못하겠다, 진짜. 아, 벌써 3분이야, 이거 하는데. 이것만 3분 넘게 했어. 아무래도 잠시 자, 제가요, 정말 오랫동안, 뭐야? 신속? 독? 자, 왜 갑자기 이걸 하려는 거야? 이거 뭐야? 오잉? 어? 깼어? 깼어? 깼다! 많은 기대 바랍니다. 지금까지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작, 후속작도 제작 예정. 많은 기대 바랍니다. 그리고, 쩐다. The end. 와, 진짜 힘들었다. 작자의 블로그. 터치. 힘들었어. 블로그는 이거라고. 블로그 접속 후 후기 남겨주세요. 재밌었던 것 같네요. 네. 아휴, 정말 힘들었어. 자, 멋진 모자 쓰고, 모자. 영광의 모자를 쓰고, 와, 와, 좋아. 아주 좋군. 역시 멋져. 자, 영광의 모자를 쓰고, 이만, 뿅.